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방금 방송을 켰고요. 어, 오늘은 제가 무릉을 한번 더 도전을 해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어, 무릉이 정말 괜찮을까? 아, 보조무기가 지금 경매장에 제가 항상 올려놔가지고 경매장에서 한번 가져오겠습니다. 어, 뭐야! <laughs> 보조무기가 팔렸잖아. <laughs> 아니, 보조무기가 이백이십억에 팔렸네. 아, 잠깐만, 이러면은 어, 무릉을 어떻게 가? 아, 어떡하지? 보조무기 어제 제가 새벽에 올려놨는데 보조무기가 한 시간 만에 팔렸어요. 큰일 났네요. <laughs> 너무 어색해. 어, 연기를 너무 못하겠다. 네, 이렇게 해서 아, 보조무기가 이백이십억에 팔려가지고 이거 당장 사냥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 큰일 났네. 아, 보조무기 경매장에서 한번 봐야 되나? 보공 육십오 퍼센트에 공 구 퍼센트, 공 이십일 퍼센트에 럭 구 퍼센트, 이백구십억. 자, 항상 그 접속을 안 할 때는 경매장에 보조무기를 올리고 접속 종료를 하는데 보공공은 이제 필요가 없어요. 공포보다는 보공 한 줄을 더 챙겨야 될 것 같아서 매물을 올려놨는데 팔려버렸네. 아무튼 이거는 제가 보조무기를 백오십억에 구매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어떻게 섀도우가 계속 인식도 좋아지고 실제로 사냥도 보스도 좀 좋아져서 이백이십억에 한 일 년 정도 쓰고 어, 칠십억을 남겨먹고 잘 팔았습니다. 네, 보조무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이제 새 보조무기를 찾아야 돼요. 네, 지금 보조무기가 없죠. <laughs> 아, 나 진짜 연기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연기는 힘들다. 네. 여러분들, 제가 새 보조무기를 하나 구해왔습니다. 네. 보조무기 이제 보공 칠십 퍼센트에 공구 퍼센트, 공 이십일 퍼센트에 크악 구 퍼센트짜리 보조무기를 구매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금액도 어떻게 잘 합의를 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아마 앞으로는 이걸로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. 제가, 제가 평소에 유니온에서 크악을 땡겼었는데 좀 덜해도 될 것 같아요. 보공이나 방무를 더 챙겨도 될 것 같아서 보조무기는 이렇게 졸업을 하지 않을까. 나중에 뭐 공 삼십 퍼센트가 생기면은 그걸로 끼고 아니면은 그대로 갈 것 같아요. 이 보조무기 금액이 이백오십억 주고 구매를 했어요. 네. <laughs> 제 보조무기는 이백이십억에 팔았고 구매는 이백오십억에 해서 금액을 조금 더 주고 샀죠. 그러니까 원래 제 보조무기는 additional이 자봅이었는데 이거는 크왁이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크왁 값을 한 삼십억 정도 더 줬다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. 돈 많다고요? 다 빚이에요. 그래서 보공이 삼백사십칠 퍼센트예요. 좀 높죠? 여기서 길드 스킬 쓰고 삼백육십에다가 고복킬 먹으면 삼백팔십인가? 삼백팔십. 삼백팔십이면은 네, 사백 퍼센트는 안 되네. 사백 퍼센트가 어떻게 나올까? 여기서 땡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조무기 이름을 지워야 돼요. 이름을 좀 지우고 이왕이면은 노르테유 이름이나 프론 이름을 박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가볼게요. 이름을 좀 바꿔볼게요. 이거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름 지우기. 이름 지우기를 캐시샵에서 하나 사고 이름 새기기도 하나 사면 되겠죠? 뭐야, 펜던트 슬롯 왜 끝나? 자, 이름이 지워졌어요. 이제 이 아이템에다가 제 이름을 새기겠습니다. 자, 하면은 노르테유의 슬래싱 섀도우. 네, 이제는 제 겁니다. 자물쇠 걸어야죠. 아, 자물쇠 걸어야지. 자, 잠금도 하면.
라라크니.
자, 이제 이 아이템은 제 겁니다. 완벽해. 어, 안, 안녕하세요. 어, 뭐야 이게? 아, 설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와다 안되니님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백삼십억으로 어떻게, 어떻게 할 거냐면은 다음 캐릭터 자석펫을 하나 살려고 했어요. 안 그래도. 그래서 자석펫을 구매를 하고, 그리고 남은 돈이 있잖아요. 백억대는 제가 뭘 살 거냐면 코어젬스톤을 살 겁니다. 코어젬스톤. 이거를 지금 당장 사는 건 아닌데 어, 새벽에 경매장이나 보니까 오백오십만 원대까지도 내려가더라고요. 코어젬스톤이 오백오십만 원대까지 내려가가지고 어, 구매를 해서 한번 겨울방학까지 버텨볼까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거는 아마 되게 길어지겠죠? 그 전에 뭐 내가 돈이 정말 필요해서 팔지 않는 이상은 겨울방학까지 오백오십만 원에 내려가면은 제가 그때부터는 어, 백억대 있는 거 다 쓸어 버릴 생각입니다. 네. 좀 많이 모아볼 생각이에요. 이번에 코어젬스톤을. 가격이 많이 내려가서 생각보다 음, 당장 뭐 하루 이틀 만에 구매는 안 되고 당연히 나중에 천천히 이거는 구매를 할게요. 그리고 자석펫!
빅토리로 살 생각입니다. 지금 글로리 있고 뿌티폰이 있고 빅토리만 없어가지고 두 번째 이제 마라벨 펫들은 풀세트를 맞출 수 있겠죠. 자.